3년 전 경남발전연구원은 남강댐 물의 부산 공급 사업과 지리산댐 건설이 현실성이 없다는 연구 결과를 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입장을 달리하는 토론회를 열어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기존 입장을 바꾼 건지 경남발전연구원의 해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남강유역 현명한 물길 정책 보고서. 경남발전연구원이 지난 2011년 5월 제출한 남강댐 물 부산 공급 사업 검토 보고서입니다. 남강댐의 용수 공급 능력은 부산과 경남 지역에 줄 만큼 충분하지 않고 지리산댐을 이용한 방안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가능성이 크다고 이 보고서는 결론짓습니다.
용적에 의하면은 유수량이 한 25만 톤 정도밖에 없습니다. 25만 톤을 가지고 부산에 물 공급을 한다는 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
보고서는 특히 기존 댐과 신규 댐 외에 대체 상수원 확보를 위한 대안을 찾아야 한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남강댐물 부산 공급과 지리산댐 건설이 현실성이 없다는 결론을 냈던 경남발전연구원이 최근 한 전문가 토론회를 열었는데 적지 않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경남발전연구원이 지난 11일 비공개로 연 토론회에는 수자원과 갈등관리, 지역협력 분야 전문가들이 참여했습니다.
국가자원인 수자원을 공유하는 것에 대한 어떤 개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접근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정립해보고자 이렇게 토론회를.
하지만 토론회의 주제는 상생화합을 위한 광역 식수정책 개선 방안, 남강댐과 지리산댐 건설을 통한 경남 부산 물 공급의 필요성을 에둘러 표현한 내용이 토론의 주를 이뤘는데 경남발전연구원의 기존 연구 결과와는 상반된 내용들입니다. 이렇다 보니 물은 나눠 먹어야 한다는 홍준표 지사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한 토론회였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의 정책 연구를 담당하는 경남발전연구원. 여러 의견을 수렴한 건지 아니면 기존 입장을 바꾼 건지 해명이 필요한 대목입니다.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